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듀세카랑 쉐들레츠키 100렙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듀세카는 마일스톤4 스킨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게 큰 차이점이 지팡이가 검으로 바뀐다는 점이 있습니다. 듀세카 100렙인 만큼 실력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킬로 맞춰버려. 나는 킬러 몰래 따라다니면서 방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호막 주면서 그냥 막 플라즈마 빔 맞춰주고 몰래 미행합시다. 술래. 저 투타임을 지키는 걸로 목표를 합시다. 다른 투타임은 죽었기 때문에 몰래 미행하면서 지금 보호막 줍시다. 지금 이렇게. 아, 깨졌다. 여기서 플라즈마 빔 두 명 다 맞췄죠? 아주 나이스한 상황입니다 지금. 오케이. 플라즈마 빔 발사해서 두 명 다 맞춰주고 게스트 지켜, 게스트 지켜. 아니 게스트한테 보호막을 줘야지 뭐해? 아니 미친존도, 미친존도 뭐야? 존도 피해, 존도 피해, 존도 피해. 아, 나이스. 오케이, 마일스톤4 쿨키드 상대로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일단 콜라 빨아주고 medikit 챙기고. 아, 못 맞췄다. 이렇게 피해주고. 오케이, 스태미너 채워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맞았다. 아픈데 좀 맞춰주고. 오케이, 스태미너 채워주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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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피해주고. 오케이, 쿨키드 컷.
이 판만 이기면 이제 쉐들레츠키가 100렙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판 그냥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콜라 먹어. 저기 슬래시 오고 있죠? 오른쪽 갔으니까 왼쪽으로 갑시다. 오케이. 개튀어, 개튀어. 뭐야, 왜 여기서, 뭐야. 여기서 칼로 때려버리고. 이게 왜 맞아? 아무튼 100레벨 찍었으니까 리뷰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쉐들레츠키 100레벨인 만큼 이제 실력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칼! 그치, 칼이 개 길거든요. 치킨 먹어주고 게스트 도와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바로 칼! 이것이! 도망가지고 이제 탭이랑 저거밖에 안 남았는데요. 오케이. 저 노리는 것 같죠 지금? 피해주고 칼로 때려주고 튀어.
못 맞췄지롱.
피해주고. 아, 템 노리러 갔다. 어? 죽었네? 오케이. 이겨봅시다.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죠 이제.
못 맞췄지롱.
오케이, 다 피했고.
한 대 맞고 칼로 때려주고 개튀어. 이제 피가 얼마 없거든요 이제.
좀 기도야. 좀비 뭐야? 좀비 뭐야? 좀비 뭐야? 너 때문에 도망가! 너 때문에 도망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